그래서 제주말이 어쨌다고? 제주말로 호라불어?
요즘말로
제주도 말로 고라불미 못 따라 들을까 부댄.
어.
표준말로 고람수다양.
서울서 오니라고 어쨌다고?
에이, 땡.
땡이야?
땡.
아니 서울서 무엇이 어쨌다고 속아불었다며?
그런 말이 아니라니까.
그게
제주도 말로 얘기하면 못 따라 들을까봐.
아, 그거는 알아먹었고 다시 아까
그 말이 오라게 와.
서울서 오니라고
해서 내가 서울말 했어요.
포딱 서가불었수다?
서울에서 오제나 복삭 속았수다.
뭐라고?
따라 해보세요.
서울서 오신이라고.
아해. 서울서 오젠 하난.
서울서 오젠 허난.
네, 복삭 속았수다.
폭삭 속았수다.
예. 제대로 발음 나오네 지금이야.
어. 서울서 오젠 허난.
예.
폭삭 속았수다.
예.
아, 이것도 연수한 게 돌아가네.
그렇지. 서울에서 오시느라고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하는 말이에요.
어. 예. 서울서 오젠 허난.
네.
폭삭 속았수다.
예.
<laughs> 그래서 상견이 한데 사돈한테 첫 대면에 인사한다고 악수하면서 서울서 오제 허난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안 들리고.
폭삭 속았수다. 아니 그러니까 그때는 대답은 이렇게 합니다요.
예.
소구멍 말멍 했수다.
소구멍 말멍 했습니다.
아, 별로 수고 안 했습니다 하는 얘기.
아, 말멍이.
겸손의 말씀.
<laughs>
소구멍 말멍 했수다.
어, 소구멍 말멍 했수다.
말해보. 예, 따라 소구멍 말멍 했수다. 에?
<laughs> 우리 기사님, 아이고 종종 만나야겠어. <laughs> 아주 오마 이렇게 잘 가르치셔요.
아, 혼자 없어요 무슨 말이야?
어,
혼자 없어요.
혼자 없어요. 혼자 오세요.
땡.
땡 하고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 혼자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나는 혼자 오라는 줄 알았어.
그런 말이 아니고 어서 오십시오.
어, 어.
환영합니다. 어디 저 식당이나 입구에 써붙여 있잖아. 혼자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뜨거운 날은 어메 뜨거워 타져 죽겠네. 뭐라 그래.
아이고 뱃이 와랑와랑 헨 죽어지구다.
아이고
뱃이 와랑와랑 헤네.
볕이 와랑와랑 헤매
나네. 예, 죽어지구다.
죽어 집디다.
죽어지구다.
죽어 집수다.
예.